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문제는 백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 상황을 보시면 백돌도 완생이 아니고요. 흑돌도 완생이 아니라서 서로 수상전이 걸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백으로 먼저 둬서 흑을 잡으면 됩니다. 일단 백이 세 점이요. 자충이 다 차있죠. 그래서 백이 다른 곳을 둔다면 흑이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이 두 군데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이 자리 오면 양혹으로 따로 둔이 나게 되고요. 단수를 치고 이 자리 와도 살게 됩니다. 가장 좋은 수는 생략하고 그냥 이 자리를 오는 거겠죠. 어쨌든 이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 자리를 둔다면 살게 되기 때문에 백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논리로 여기 치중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근데 흑이 먹여치는 수가 좋습니다. 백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까지 돌려친 다음에 이었을 때 지금 백돌이 다 돌려쳐지면서 수가 줄었거든요. 그래서 살려면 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 자리를 온다면 백이 잡기 위해서는 따로 둔을 나는 걸 막아야 되는데요. 내리는 것은 이렇게 둬서 살게 되고요. 여기를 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뒀을 때 맛보기가 되죠. 이렇게 살게 되기 때문에 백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차단하는 것도 단수 맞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렇게 붙여서 두든지 입구자로 두든지 해야 되는데 문제는 흑이 이었을 때 자체 수상전이 흑이 빠릅니다. 이렇게 들어간다 해도 흑이 한 수 빠르죠. 그래서 이것은 백의 실패고요. 치중을 갔을 때 흑한테 돌려침을 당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흑의 자충을 채우지 못하는 약간 느슨한 수였기 때문에요. 백의 좋은 수는 여기서 이 자리를 두는 겁니다. 이 자리를 둔 의미는 흑이 먹여치질 못합니다. 이제는 때리는 자세가 되고 때림과 동시에 미리 와있던 돌이 머리를 내미는 위치에 와있기 때문에 흑은 먹여칠 수가 없고요. 그냥 끊고 한 점을 단수까지 쳐놓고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기존의 급소 자리였죠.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자리를 뒀을 때 흑이 이렇게 호구치는 것은 백이 있고요. 했을 때 세 점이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일선으로 내렸을 때 양자충 모양으로 오히려 흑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흑은 때릴 수밖에 없는데요. 때리는 단 한 수밖에 없는데 이때 백이 이 자리를 두면 흑이 있는 것은 단수를 쳐져서 이것은 백돌과 연결된 요석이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촉촉수로 걸리게 되죠. 내리는 것도 이렇게 단수를 맞아 잡히고요. 그래서 이 수를 맞는 순간 흑은 수가 너무 없습니다. 백수를 조이려고 가봐도 바로 단수를 맞기 때문에 흑이 잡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흑은 때리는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는 순간 백한테 안 되는 거죠. 물론 흑이 이렇게 젖혀놓고 이 수를 해놓으면 백이 바로 들어오지 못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 수를 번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젖히는 수가 또 좋은 버팀수가 되는데요. 여기서 백이 주의하셔야 될 게 끊으면 안 됩니다. 흑이 젖힌 수가 1에 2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1에 2자리는 항상 단 두 수로 한 집 모양을 만들 수 있죠. 귀에서 이렇게 한 집 모양을 만드는 것은 패랑 연결이 됩니다. 이것은 패가 나서 안 되고, 여기서는 백이 한 점을 끊을 수 있지만 참아두고 이렇게 가만히 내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귀의 특수성 때문에 일단 흑은 여기 약점을 지켜야 되고, 이어서 귀의 특수성 때문에 여기를 잇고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때 백이 따내면서 이 네 점을 단수 친다면 흑이 한 수 느리고 백이 한 수 빠른 수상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일단 급소를 발견하실 수 있으면 좋았는데 흑이 먹여치고 돌려치는 교환이 좋았기 때문에 그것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또 흑의 자충을 다 채우기 위해서 먼저 젖히고요. 그 다음에 급소 자리 여전히 간 다음에 흑이 젖혀서 백의 자충을 채우면서 한 수 늘리는 교환은 좋았지만, 그리고 이어서 1의 2자리 젖히면서 패를 노리는 것은 좋았지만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가만히 상대방 1의 2자리 뒀으면 나도 1의 2자리로 내려서 수를 늘리는 것까지가 포인트인 문제였습니다. 이번 문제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많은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